아멘. 오후 광장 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함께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네. 네, 한 번 더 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설교를 시작하면서 영상 하나를 좀 보려 합니다. 짧은 영상이거든요. 함께 잘 보시면서 그 소리가 들려야 되고 또 얼굴 표정을 봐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의 자녀 임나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짧게 지나갔는데 보셨나요? <laughs> 네, 아, 더, 더 안 보셔도 됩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저희 딸이거든요. 제 딸인데, <laughs> 제 딸이에요. 아, 임나라. 네, 제 딸이거든요. 어, 제 딸이 오늘 예배 안 참, 참석 안, 못했습니다. 네, 제가 좀 그 안 오길 바라. 육 학년인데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사춘기예요. 자기가 이게 드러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안 오길 바랬는데 다행히도 집에 갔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제 딸이 이제 그 영상에 좀 사진, 예, 보여주시겠어요? 네, 어, 보이시죠? 네, 네, 저랑 닮았는데 세례를 받으면서 <laughs> 웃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웃었습니다. 네, 제 딸의 이 유아 세례 영상을 제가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때때마다 한 번씩 들여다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웃는 이 모습 보면서 어, 제가 이제 유아 세례를 이렇게 담당해가지고 이렇게 유아 세례 주는 이런 모습들을 같이 도울 때가 많았는데 어, 이렇게 웃는 친구가 많진 않았어요. 있긴 있었는데 제 딸이 이렇게 웃으니까 제가 간직하고 때때마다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딸의 이 세례 받는, 유아 세례 받는 이 장면, 이렇게 웃는 이 모습을 제가 갖고 온 이유는 오늘의 말씀의 주제가 이 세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광고에서 우리가 보셨겠지만 우리는 이 삼월달 시작이라는 이 주제로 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나의 시작, 이 세례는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전에 이제 목사님이 그 뭔가 예배를 기획하면서 예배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시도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어, 세례를 제가 담당하면서, 세례의 시작을 제가 담당하면서 뭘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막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앞에서 세례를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제가 오후 설교를 하는데 세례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침례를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깔아놓고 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도 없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주님께서 저에게 제 딸이 이렇게 세례받는 장면을 생각나게 하셔가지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이 세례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약간 딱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초반부, 초반부라고 할까요? 아니면 끝까지 그럴 수도 있는데 강의식의 이 설교가 될 것 같아가지고 먼저는 양해를 구하면서 시작합니다. 조실 수도 있어요. 졸릴 수 있습니다. 네, 주무셔도 되긴 하지만 주님의 그 이름으로 물리치시면서, 우리 디티에스 받으신 분들 잘하신 거 있잖아요. 대적하시면서, 졸음을 대적하시면서 꿋꿋하게 또 말씀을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네. 어, 한 사람이 예수를 믿기로 결정을 하고 교회에 나오면 어, 사람들이 성도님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주십니다. 어, 성도라는 호칭을 열심히, 성도라는 호칭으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교회에서 학습이라는 거를 받으라고 권유를 받아요. 자, 그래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학습식을 거쳐서 학습 어, 받은 자로서 이렇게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그 다음에 믿음에 대해서, 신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씩 약간씩 알아가는 과정을 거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자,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나면 교역자가 또는 믿음의 선배들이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세례 교육에 참여하게 되죠. 세례 교육이 끝나는 날, 끝나고 그 다음에 세례, 세례를 받는 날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가슴이나 위쪽에 세례 그 자로서의 이름표를 붙이죠. 이름표를 붙인 다음에 손을 들어서 다짐을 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물뿌림을 어, 받은 이후에 이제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고 꽃과 증서를 받습니다. 자, 이렇게 교회에서 세례를 베풀고 또한 한 성도가 세례를 받게 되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납니다. 어, 그런데 제가 다년간 이 세례받는 성도님들을 계속해서 보, 봐오면서 대다수의 성도님들이 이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세례를 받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어떤 표정인지 읽을 수가 없어요. 세례를 받는 그 안에 어, 심오함이 좀 있는 그 표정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어, 한편으로 이런 거겠죠. 세례를 받으면서 아, 내가 이제 어, 한 교회 안에 어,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이제 들어왔구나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뻐하면서 받은 분, 받는 그 분들이 계실 겁니다. 계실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세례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믿음 생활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서 어, 이것이 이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 이 고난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어, 이것들을 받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들 가운데 표정이 교, 어, 교차하면서 성도님들이 어, 좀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세례를 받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표정으로 어떤 마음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세례받는 분들의 표정을 읽을 수 없지만 분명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를 받고 세례를 통해 신앙생활의 문을 열었다는 것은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럼 이런 신앙의 문을 여는 세례, 이 세례는 무엇이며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어, 이 이야기를 하려면 조금 더 딱딱한 이야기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 초기 문헌에 보면 초기 문헌 디다케라는 이 초기 문헌이 있습니다. 이 디다케라는 초기 문헌이 있는데 참고하는 정도죠. 어, 이 참게, 참고하는 이 디다케 안에는 초대교회 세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로 행해지는 예식이다. 이 세례라는 것이 물로 행해지는 예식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흐르는 물에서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흐르는 물에서 세례를 받을 수 없는, 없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경우들도 써놨어요, 디다케 안에. 그러면서 세례를 받을 수 없는, 흐를 수 없, 흐르는 물이 없는 곳에서 세례를 받을 때는 찬물에 몸을 담궈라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찬물도 없다 그러면 뜨거운 물에 몸을 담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뜨거운 물도 없다 라고 하면 물을 떠서 머리에 세 번 뿌려라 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생한 자들이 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확증되어지는 그 시간들이 이렇게 물로 뿌려지는 장면, 또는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 또 흐르는 물에 들어감을 통해서 세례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런 세례를 세례 요한으로부터 받으셨습니다. 어, 그때는 요단강에서 있었기 때문에 흐르는 물이었겠죠. 자, 이런 흐르는 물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자 세례 요한 앞으로 나아가시기 전부터 세례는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해가지고 세례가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자, 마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작은, 작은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가시기 전부터 사람들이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육 절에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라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세례를 받기 전 죄 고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회개가 먼저 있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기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세례 가운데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례는 죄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우리는 보는 것이죠. 자, 이런 세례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도 없어요. 어, 구약에는 없었고, 구약에는 없었고, 이렇게 물을 뿌려서 하는 구약에서는 세례가 없었고, 또한 신약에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백 년의 그 중간기 어딘가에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자, 정확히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단지 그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베풀었다라는 것들만 알 수 있지만 이것이 언제부터 있었는지는 저희가 추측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 언제부터 있었는지 어, 우리는 어디서부터 알 수 있냐면 바로 구약에서 그와 비슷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민수기 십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게 하고. 네. 어, 이 물은 정결을 위해서 구약에서부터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한 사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물이 뿌려졌다라는 거예요. 때론 자신의 정결을 위해서 물이 사용되어졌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정결을 위해서 물이 사용되어졌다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성막에 있는 그 물두멍입니다. 제사장들이요, 어, 번제를 위해서 동물을 잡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을 하냐면 자신의 정결을 위해서 물두멍으로 가서 본인 스스로 손을 씻는 것이죠. 이처럼 물은 어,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는 구약의 그 정결 예식에 사용되어졌습니다. 자, 이 구약에 사용되어졌던 이 정결 예식이 시대를 거치면서 쿰란 공동체 그 그리고 에세네파 등 그 극단주의 신앙인들의 그 정통성 안에서 정결 예식이 행해지는데 이것이 세례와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정리하면 세례는 깨끗함과 연결되어지고 그 깨끗함을 위해서 어, 사람들이 제사장 가문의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 세례를 받으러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세례 받는 그곳에, 사람들이 막 세례를 받는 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 내용이죠. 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깨끗함을 위해서 정결 예식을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나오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그 세례를 베풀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있는 곳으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끝내 세례를 받으셨죠. 그리고 다시 밖으로 나오셨어요.
기다렸다는 듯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옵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분이심을 알리는 장면이죠. 이 장면만 보면요, 우리와 다름을 보여주는 장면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분이신지 많은 이들에게 공포하는 것처럼 보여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내 아들이야 라고 공포하면서 딱 찍어 보이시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마치 청소년 드라마 같은 데서, 이 비유가 좀 적절하지 않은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쉽게 드라마 같은 데서 학교에 친형이 있어요. 그러면 친형은 일진이죠. 네. 예수님이 하나님이 일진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이걸 써놓고 나서도 이게 오해하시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 학교에 일진이에요. 근데 동생이 학교에 입학했어. 같은 학교에. 그러면 이제 어, 학교 형이, 친형이 막 친구들을 다 우르르 몰고 교실로 갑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가가지고 내 동생 건들면 다 죽어. 어? 건들지 마 내 동생. 이렇게 딱 찍는 거죠. 네. 마치 그런 것처럼 그렇게 보여진다, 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모습이 진짜입니까? 아니죠. 네. 어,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보여주시는 것과 함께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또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한 이유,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짜 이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공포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어, 그로 하여금 우리로 그와 함께 연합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자리, 예수님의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연합하고 그 연합으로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로 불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정결 예식이 필요 없는, 필요 없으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따라오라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에게 멈추지 말고 많은 이들에게 똑같이 행해 주라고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계시다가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들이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세례를 받은 자들의 역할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 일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도 세례를 어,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하는 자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 세례 안에서 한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서 기쁨을 누리며 그 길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세례가 무엇이고 왜 받는 것인지 짧게나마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강의적인 측면에서 세례를 봤어요. 마치 세례 교육을 받는 것처럼 지금 들으셨습니다. 아, 내가 힘드셨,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다시 한번 이렇게 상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적용적인 측면에서 세례를 보기를 소망합니다. 세례를 예수님과의 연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연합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황홀한 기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죄인임에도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제자로서 따라가는 삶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딸이 그 세례를 받으면서 지었던 그 밝은 표정, 그 표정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기뻐, 기뻐함을 넘어 눈물을 흘리는 것, 이것이 바로 세례받는 자들이 가지는 진정한 표정일 것입니다. 저희 딸은 뭐 그것이 알지 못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그냥 단지 세례 주는 목사님이 재미있게 이렇게 표정을 지었기 때문에 웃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세례를 받으면서 진짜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동행하기 때문에 그 동행에 기뻐하면서 웃고 즐거워하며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과연 이것만이 세례를 받는 자들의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세례를 받는 다른 어, 세례를 다른 시각으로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우선 본문 십사 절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어, 말씀에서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는 요단에게, 요, 요한에게 다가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성경에는 없지만요, 실제로 일어났을 만한 일을 상상하면서 거룩한 상상력을 동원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강의 바닥입니다. 여름에 강에 그 강가에 들어가 보신 적이 많으시죠? 다 있으실 것 같아요. 강에서 물고기를 잡거나 수영을 할 때 볼 수 있는 장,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침전물에 의해서 물이 어, 뿌옇게 되는 현상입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린다라는 이제 속담이 있죠. 여기서 미꾸라지가요, 어, 미꾸라지는 특성상 강 바닥으로 계속해서 들어가죠. 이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면서 자신의 꼬리로 흔들면서 그 땅 바닥에 있는 침전물을 막 흔듭니다. 그러면서 그 침전물이 마치 공기 중에 먼지처럼 일어나게 해가지고 물이 흐려지게, 흐릿하게 보이게 만드는 것이죠. 자, 그런 지금 그런 상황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당해가는 그 상황 가운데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건 당연한 거죠. 우리가 그 물 안으로 들어가면 일어나는 당연한 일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만나기 위해서, 세례받기 위해서 그 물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있는 곳은 침전물이 떠올라 지저분한 상황이었을 거예요. 자, 이것을 성공, 성공회 주교인 로안 윌리엄스는 혼돈의 심연으로 예수님이 들어갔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결 예식이 필요 없는 거룩하신 예수님이 혼돈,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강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요, 예수님은 조금만 움직여도 더러워지는 그 세상 가운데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때론 깨끗해 보여요. 하지만 한 사람이 살짝만 움직여도 더러움이 드러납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예요. 뭐 여러 공동체들이 있겠지만 교회입니다. 겉으론 정갈해 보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뭐 실제로도 그럴 수 있어요. 문제가 없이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돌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한 성도가 말을 툭 뱉어요. 그럼 그 말을 기분 나쁘게 받아들인 성도가 누군가에게 이 말을 전해, 전달하죠. 자, 이것이 확정되다 보면은, 확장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동안 바닥에 고이고이 감추어 드러나지 않았던 침전물이, 불순물이 사방으로 퍼지면서 앞이 보이지 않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이 죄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 바로 세상이자 교회입니다. 자, 그런 곳에 예수님이 걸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것이 세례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더러움이 일어나는 곳, 그곳이지만 그곳에서 정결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세례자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끗한 곳에 들어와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더러운 곳, 조금만 움직여도 더러움으로 앞이 보이지 않는 곳, 그곳으로 걸어 들어가서 똑같이 세례를 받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세례받는 자의 모습, 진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면, 받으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기쁨 가운데 그 시간들이 가득할 것처럼 여겨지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례를 받으면 위험과 고난, 죄, 고통으로 가득한 세상 가운데로 우리도 똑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흐릿한 곳으로 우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분명히 세례를 받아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라고 고백했는데 우리의 삶이 혼탁한 거예요. 저는 섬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섬에 저희 어머님은 아버님은 아직도 살고 계세요. 인천에 있는 작은 섬인데요. 어, 제가 섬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섬에서 어, 수영을, 해수욕을 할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친구들과 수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인천에 있는 작은 섬이기 때문에 서해이겠죠. 자, 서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네, 뻘이 있어요. 뻘. 어, 동해나 이런 곳에 가면은 좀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무엇이냐면 해수욕을 하면서 밟지 않아도 되는 미끄덩한 그 뻘을 밟으면서 수영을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괴로워서 거기 안 들어오시긴 하더라고요. 저는 뭐 익숙하니까 그곳에 들어가서 뻘에, 뻘을 밟으면서 수영도 하고 뻘에서 놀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미끄러, 미끄덩, 미끄덩한 그런 그 뻘에서 수영을 하다 보면 원치 않은 것들을 밟을 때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따개비라는 것이죠. 네, 그 따개비가 돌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수영을 하다 보면 그것을 밟아요. 그러면 어, 어느 순간 어, 이렇게 찢어집니다. 어, 경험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찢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찢어졌는지도 모르고 신나게 놀았어요. 자, 강 바닥도, 강 바닥의 모양도 이와 같습니다. 강 바닥은 평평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움푹 파인 곳도 있고요. 누가 잘못 버려가지고 깨진 유리병도 그곳에 있습니다. 때론 이끼로 인해서 매우 미끄럽죠. 돌이 많기도 하고 모래가 많기도 합니다. 가끔 소름 끼칠 만큼의 그 촉감의 바닥도 존재하는 것이 강입니다. 평평하게 움직이기 편한 곳에 있다가도 어느 순간 방금 말씀드렸던 그 어려움을 만나는 것이 바로 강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세례는 그 바닥으로 예수님을 따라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밖에 안전하고 편안한 곳이 있어요. 물 속에 굳이 안 들어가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요. 그 강에 들어가지 않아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라고 다짐하면서 그 험한 강 안으로 우리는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그런 두려움과 어려움이 가득한 강으로 들어가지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발이 물에 불편함 가운데 잠겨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몸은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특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혼돈을 질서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특, 특기예요. 하나님의 특징이, 특기이시기도 하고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혼돈 속에 빛을 비치시고 질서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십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입니다. 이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풍랑을 보시면서 잔잔하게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이걸 잘하는 분이시라고요. 혼돈 속에 있을 때 그 혼돈을 잠재우시고 그 위에서 하나님이 계심을 보게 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험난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 그 바닥이 되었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혼란을 질서로 바꾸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삶이 강 바닥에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더러워져서 우리가 밟는 강 바닥이 어떠한지 몰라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두려움 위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세례를 받지 않아도 똑같습니다. 세례를 받건 받지 않았건 똑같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면 잠재력 세례 교인으로서 세상이 두려움 투성이지만, 그 강바닥이 두려움 투성이지만 그 모든 문제 위에 주님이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그분과 함께 안전한 강 밖으로 나중에 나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함을 우리가 경험하고 하늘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니라. 세례를 통해 알 수 있는 큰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험난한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고 험난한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세례를 받은 온 교회의 교인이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외로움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례받은 모든 자들이 다 같이 이것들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혼돈의 그 심연 가운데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몸 바깥으로, 그 물 바깥으로 나오는 것이 우리 모두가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례받은 모든 사람들은 웃으며 기뻐하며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십니까? 이곳에 계십니까? 받으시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혼돈의 세상에서 질서의 예수님을 만나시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럼 혼돈의 질서의 모임에 들어온 성도들의 기쁨을 기쁨을 함께 기쁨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세례의 참 모습입니다. 뜨뜨무지근한 그 모습으로 그냥 대충 박수치면서 그들 그냥 어 받았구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세례를 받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 공동체 안에 이 공동체가 두렵고 떨리고 어렵고 힘든 곳이지만 우리가 함께 예수님을 의지하며 함께 나아가자라는 마음으로 크게 환영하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세례받는 분들이 그럼으로 인해서 함께 기뻐하며 함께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례받는 공동체는 기도와 사랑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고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사실을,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세례를 통해 교회가 하나로 결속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가르치시고자 세례 가운데로 나아가셨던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에게 먼저 몸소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그곳으로 들어가셔서 그 험난한 그 지형을 뚫고 가서 세례받지 않아도 되는 그분이 세례를 받았던, 받으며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던 것처럼 그것을 따라 함께 누리며 나누며 그곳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